어, 네, 안녕하세요. 체고TV 최강우입니다. 저는 유튜브에 체대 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좋은 체육대학 가기 기본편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뭐냐면요. 체육대학, 내가 갈 체육대학을 어떻게 고르느냐입니다. 보통 학생들이 자, 어떤 선배가 예를 들어서 뭐 오 등급에 뭐 가천대를 갔대 이러면 어, 나도 오 등급이니까 가천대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근데 우리가 눈여겨보는 거, 눈에 띄는 대학들은 보면 실기로 공부 성적을 뒤집어 엎는 경우죠. 근데 그 실기 맞는 게 쉽지 않습니다. 내 실기가 과연 그 선배만큼의 실기 수준일까요? 나도 오 등급에 갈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내 기준이랑은 조금 다르다는 거죠. 그러니까 냉정하게는 내가 갈 수 있는 학교를 좀 고르려는 노력, 어, 컨설팅 시도가 필요합니다. 자, 그렇다면 내가 갈 수 있는 학교를 어떻게 고르느냐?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저는 일단 모의고사 성적을 기준으로 합니다. 그러니까 정시에서 갈 수 있는 학교를 먼저 추려봅니다. 정시에서 갈 수 있는 학교를 추려보고 그 다음 내가 수시에서 지원 가능한 학교를 추려봅니다. 이게 비슷하다면 사실상 수시에서 끝나는 게 나을 것이고, 내가 모의고사 성적, 수능을 더 잘 받아서 정시에서 내가 지원할 수 있는 학교가 조금 더 내가 더 선호하는 학교다고 하면은 모의고사 열심히 준비해서 정시로 대비하는 게 맞겠죠. 근데 이 판단을 혼자만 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. 실기적인 부분에서는 남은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음, 어느 정도 내가 실력이 늘 수 있는지 네, 지도자 선생님과 의논을 좀 하셔야 되고요. 모의고사 성적 같은 경우도 공부한다고 내가 다 올릴 수 있다 이렇게 접근하면 좀 힘들 수 있죠. 우리 삼월 모의고사에는 우리 재학생들끼리만 보지만 실제 수능을 갔을 때는 재학생 중에 수시 합격생들이 대거 빠집니다. 빠지고 우리 지금 대학 열심히 다니는 형 누나들이 반수한다고 또 이제 두 번째 시도를 하겠다고 들어오죠. 거기다가 그때 되면 수능 최저 맞춘다고 일부 과목만 올인한 아이들이랑도 경쟁을 또 해야 됩니다. 그 틈바구니 내에서 등수를 유지하는 거는 좀 쉽지 않습니다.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단순히 내가 공부를 안 했으니까 지금 오 등급이야, 내가 공부만 했다 하면 내가 삼 등급이 될 수 있어 라고 모의고사 성적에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. 네, 그러니까 달리기로 따지면 나만 뛰고 있는 게 아니라 다 뛰고 있는데 등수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모의고사 점수 올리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비전적인 부분, 공부에서나 실기에서나 비전적인 부분까지 고려해서 남은 기간 전략을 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삼월 모의고사 보고 그 성적으로 학교를 고르고 너무 좌절하고 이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아직은 삼월이고요. 아직은 가능성이 좀 무궁무진합니다. 그래서 육모가 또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가능성을 좀 더 열어두고 육모까지는 어떻게 내가 정시로 갈지 수시로 갈지 조금 열어놓고, 왜냐하면 지금 어떤 학교가 특정된다고 해서 운동 프로그램이 크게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번 삼 모를 기준으로 해서 일단은 정시 지원 가능 학교를 골라보고, 그 다음에 수시 지원 가능 학교를 보고 비교를 하겠죠. 그 다음에는 나의 정시 공부와, 어, 실기의 발전 가능성을 보고 학교를 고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삼월 모의고사 가지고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, 아직 육모도 있고 여름방학에서 또 운동이 늡니다. 또 그런 기간들도 있으니까 계속해서 가능성을 두고 추려나가는 식으로 학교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구월 모의고사 보고 수시 접수를 하죠. 그 직전 팔월쯤에는 조금 결정이 돼서 조금 포커싱을 두고 준비할 수 있는 게 훨씬 전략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아주 아주 허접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삼월 모의고사 다들 잘 보시고 학교 컨설팅 잘 받아보시고 남은 기간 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